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온 전북대학교 재학생 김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제가 여기에 올라와서 무슨 말을 할까 사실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제 광주에서 코스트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조금 잠깐 하며 해보려고 합니다. 코스트코 이야기가 사실은 전주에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는데요. 원래 코스트코 원래 광주에 지어지려고 했었어요. 그랬는데 광주시장이 막았어요. 그래서 그 코스트코 어디로 갔냐? 전주로 갔습니다. 그런데 전주에서 또 막았어요. 이유가 뭐냐? 우리 아이들이 미국의 물을 먹는다는 게 그 반대 이유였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죠! 그 코스트코가 결국 익산으로 갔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 여기는 65만의 대도시입니다. 여기에 코스트코 지어줘야지 어떻게 익산으로 갑니까 그게? 여러분, 코스트코 하나가 왜 여기에 지어지는지 마는지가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이 자유를 누리느냐 못 누리느냐에 거기가 결정되는 겁니다. 왜 코스트코 하나가 중요하느냐? 코스트코 하나, 내가 코스트코를 가고 싶은데 나는 광주에 있어요. 광주에 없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대전으로 올라가야 돼요. 세상에 2시간 동안 차를 타서 100만 원어치를 긁고 오는 사람들이 광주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광주 시민들이 그렇게 원하는데도 광주시장은 지어주질 않아요. 원인을 모르겠어요. 뭐 때문일 것 같습니까? 주사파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트코 하나가 지어지는 것은 정말 우리 지역 경제도 살리고 여러분도 자유를 누리고 내가 원할 때 아무 때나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말고의 기로에 있는 겁니다. 문화는 우리가 자유를 얼만큼 누릴 수 있느냐의 그 극치에 서 있는 존재입니다. 내가 오늘 어디를 가고 어디에서 무엇을 먹으며 내가 오늘 무슨 문화를 누리고 무엇을 살지 결정하는 것이 여러분의 몫이지 저 사람들의 몫입니까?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런데 그 자유를 침해한 게 누굽니까? 주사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3월 1일 날 띄워주세요, 이거. <laughs> 3월 1일 띄워주세요, 얼른. <laughs> 3월 1일 날 우리는 광화문으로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지금까지 이렇게 추운데 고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개인의 안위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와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저 같은 이런 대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추운 날에 이렇게 고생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코스트코 하나가 지어진 애 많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광주가 시끄러워요. 그런데 대학생들의 의견이 어떤 줄 아십니까? 거의 대부분이 다 지지하고 있습니다. 뭘? 코스트코를 지어달라. 우리는 원하지 않은 적이 없다. 우리는 원한다. 너네들이 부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쟁취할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대학생들의 생각입니다. 전북 대학생들한테 가보세요. 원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누릴지 말지에 대한 자유를 그 대학생들이 지금 나는 침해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에게, 대학생들에게 한번 가서 물어보세요. 당신 누구를 지지하십니까? 대학생들을 100% 대답할 것입니다. 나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지지하고 찍을 것입니다. 대학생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3월 1일에 모아주십시오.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 전라도요 다 함께 3월 1일 광화문으로 갑시다. 감사합니다.
어휴. 자, 우리.